기자아빠가 읽어주는 태교동화. 굴뚝 속의 두 형제. 유대인 마을에 한 랍비가 있었습니다. 그 랍비는 당시 모든 유대인에게 존경받는 스승이자 어버이 같은 존재였습니다. 어느 날 랍비가 제자들에게 한 가지 질문했습니다. 두 형제가 집에서 굴뚝 청소를 하게 됐네. 청소를 마친 후 형은 얼굴에 숯검정이 묻어 새까매진 채로, 동생은 말끔한 채로 굴뚝에서 내려오게 됐지. 이 두 아이 중 누가 얼굴을 닦을 것이라 생각하는가? 제자들은 무척 쉬운 문제라는 듯 자신만만하게 대답했습니다. 그야 당연히 숯검정이 묻어 지저분해진 형 아니겠습니까? 그 말에 랍비는 고개를 저으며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. 아닐세, 틀렸네. 제자들은 당황한 표정으로 서로의 얼굴을 쳐다봤습니다. 우리는 상대방을 보면서 나를 보게 된다네. 형은 동생을 보고 내 얼굴도 깨끗할 거라 생각할 것이고, 동생은 형을 보고 내 얼굴도 검을 거라 생각하겠지. 자, 그대들에게 다시 묻겠네. 두 아이 중 누가 얼굴을 닦을 것이라 생각하는가? 제자들은 랍비의 설명대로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. 얼굴이 깨끗한 동생이 닦을 것입니다. 아닐세, 또 틀렸네. 제자들은 낭패한 표정으로 랍비에게 물었습니다. 선생님, 그럼 도대체 무엇이 정답이란 말씀이십니까? 랍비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. 두 아이가 똑같이 굴뚝을 청소했는데 어떻게 한 아이는 깨끗하고 한 아이는 지저분해질 수 있겠는가? 두 아이 모두 얼굴이 지저분해졌을 테니 둘 다 씻을 거라네. 제자들은 모두 얼굴이 붉어진 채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